자, 오늘 전학생이 왔는데 이름은 배석찬이고.
야, 우솔아, 나 잊었어?
제발 그만해.
살려주세요. 저도 형처럼 강해지고 싶어요.
너 서울대에서 뭐 할 건데?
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서.
너 상어 알지? 이 상어는 잠깐이라도 헤엄치지 않으면 가라앉아 죽어. 그래서 끊임없이 움직여야 돼.
더 이상 도망치기 싫다고요!
우리 끝까지 가야지.
기대해. 너 거기서 나오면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야.
멈추지 마라.